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주보에 나온 것 같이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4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생명이 있었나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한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네, 오늘부터 18주 동안 이 T 성경반 이걸 하기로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상의를 해서 너무도 중요한 상황이고, 제가 그 신학을 하게 된 동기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 T 성경 공부를 마치고 또 T 성경으로 새신자 양육을 하면서 제가 그 쉽게 해서 그 쉬운 말로 하면은 신기술을 습득한 사람이 임상 체험을 하듯이 직접 느껴본 바에 의해서 내 자신에 의해서 또 내가 T 성경반을 이끌 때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건 누구든지 진짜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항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고, 이걸 마치고 나서 그 같이 가르치는 사람도 변화되고 가르침 받는 사람도 변화되어서 저는 신학을 하게 되었고 벌써 14년 전입니다. 그래서 또 지금 14년이 더 됐네요. 그래서 제가 그 한 새신자를 등록해서 양육을 시키는데, 그분이 ROTC에 이런 제대를 내고 한때는 이런 건축 사무실을 운영을 하면서 그때 잘 나가다가 그때 건축 경기가 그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문을 닫게 되고 뭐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그런 분이 있는데, 제가 같이 이 T 선교가 임했을 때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기뻤었고, 처음에 만나서 찬송가를 부르고 기도하고 이제 이 T 성경말을 하게 되는데 차츰차츰 변하더니 어떤 때는 처음에는 술 냄새도 나고 담배 냄새도 나고 하더니 고백을 합니다. 전도사님, 나 담배 끊겠습니다. 그러더니 진짜 담배 끊어요. 그리고 저 술도 끊겠습니다. 술도 끊고. 그래서 거듭난 인생이라는 게 바로 오늘 제목이 거듭나는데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근데 그 어렵다는, 그렇게 한 10주 정도 지나서, 18주 동안 10주 동안 지나서 모든 것을 진짜 어렵게 어렵게 끊어서 새 사람이 되더니 자기 눈에 따라서 새로운 길을 연다게 해서 건축계에서는 감리사가 굉장히 어려운 시험입니다. 쉽게 해서 아주 굉장히 패석이 어려운 시험인데, 감리사 하면 아파트나 뭐 건축, 큰 건물 건축할 때 감리하는 건 감독하는 그런 기관인데, 고액 연봉으로 아마 그 연봉이 최소 제일 느낌 적게 받는 사람이 연 6천만 원, 보통 한 7, 8천만 원 돼요. 봉급이 한 달에 600만 원 이상 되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 정산해서 그 감리사 시험에 합격을 해가지고 한 3년 전에 합격을 했네요. 그래서 한 4, 5년 전에 되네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매월 감사헌금을 일정 금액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슬이 서말이라 해도 꿰어야 보배구나. 그래서 이게 2시 예배 이걸 계기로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학에 대해서 T라는 말이, T 성경 말이 T가 T가 theological이라 해서 신학을 theological입니다. Theological T 또 E자는 education, 그 교육이 점점 더 풍요롭게 되어가는 by extension 해가지고 T 성경만인데, 저도 오랜 시간 전에 초등학교 시절에 시골 교회당 종소리 그 소리를 들으면서 오솔길을 건너고 가서 교회에 출석한 이후에 수많은 과정을 거쳐서 끊이지 않는 이런 일들 중에서 그 구슬 같은 말씀이 함께 하였음을 먼 후일이야 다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구절을 한 예로 들어서 예를 들면 이런 어떤 일이냐면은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이 하나님이시다는 걸 아, 그러려니 하고 지났는데, 이 말씀 중에 곧 중요한 게 곧 이 말씀은 곧 하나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는데 그러려니 하고 지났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도 제대로 모르고 그러겠지 하고 있는데 흘려보내고, 즉 구슬 같은 말씀은 뒷전에 두고 심중에 꿰어들이지를 못하고 그러한 이제 그러려니 하고 살아왔더라는 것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바로 이 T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제가 유인물을 안에서 정했듯이 천지 창조부터 시작됩니다. 창세기 1장 1절 다 아시다시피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부터 시작됩니다. 뭘로 창조하십니까? 바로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던 거고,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을 시작할 때 시작할 태초에 말씀이 계신 겁니다. 창세기 때는 구약에는 하나님이 직접 빛이 있어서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신약에 들어서 말씀으로 이제 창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 요한복음 1장 1절을 그래서 그 영적인 창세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태초는 하나님이 영원하신 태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 오래전이구나 생각하면 그 오래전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준 것 같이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이게 기원 전, 기원 후가, 기원 전이라는 게 BC, 기원 전이라는 게 우리 역사 배울 때 BC, AD가 시작, 기원 후과 기원 전이 있는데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고 Before Christ, 예수님 전에 이게 BC 전에 오신 분을, 그리고 또 그 후에 Anno Domini, 그래서 이건 주후, 그래서 이게 주후 말씀에서 그래서 우리가 행여 비기독교인 중에서 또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오셨고, 또 공자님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480 BC 480년 전에 왔습니다. 그리고 석가모니는 520년 전에 왔고, 그래서 순서로 보면 석가모니가 제일 큰 형님이고, 공자가 그 둘째고, 예수님은 그들보다 500년 후에 났으니까 세 번째 성인이다. 그래서 성인으로 치면은 첫째 석가모니, 둘째 공자, 셋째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는데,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질, 성경의 본질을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으로서, 즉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2000년 전에 오셨지, 이 땅에 오신 것은 벌써 말씀으로 태초에 그때 같이 계셨을 때 그 이전부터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때 2000년 전에 왔는지, 그 존재는 영원, 영원 전에 태초라는 것이 있는데, 그래서 역사의 중심에는 바로 예수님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후 우리가 아노 도미니, 예. 그래서 이 잠언 9장 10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예수님을 제대로 알게 되는 거고, 그래서 10절 말씀에 우리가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 오늘 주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세이비어로, 나의 주인으로 인정한 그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 말씀드렸지만은 외마디 소리가 기도한다는 게 하나님한테 나 살려주세요 하는 기도인데, 갑자기 위험이 닥치면 대부분 여자분들은 어마나 그럽니다. 어마나. 그게 기도예요. 엄마 나 어떻게 해요? 그게 어마나인데. 그래서 줄여서 그냥 엄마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듭난 사람의 호칭은 주여가 주여, 주여, 도와주소서, 주여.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우리 로마서 10장 10절에 말씀하셨듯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이 믿음은 자꾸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석해서 생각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로마서 10장 17절에 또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임금의 아들들은 왕자라 부르고 임금의 딸들은 공주라 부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공주 왕자에 비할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정도로 우리는 한 생명을 천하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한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은 그 권세가 무지무지한 어마무지한 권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계산법은 일반 계산하고 틀립니다. 100마리 양 중에 99마리가 안전하고 한 마리 양이 길을 잘못 들어서 삐끗해 있는데 없어졌는데, 그런 우리 보통 세상 계산법은 99마리 양 중에 다시는 그렇게 잃어버리는 경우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99마리를 단속을 제대로 하는 게 세상 계산법인데, 우리 예수님의 계산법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오늘 또 산기슭을 헤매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를 위해서 찾으시고 계신다. 그래서 그 마음을 열지 않는 문 앞에서 계속 두드리면서 오늘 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음의 문을 문 열으니까 그 문에는 문고리가 없는 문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열어주는 그 마음의 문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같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기록합니다. 사람은 혈육과 육정으로 나지만 아버지가 김씨면 자기도 김씨로도 아버지 어머니가 나음으로써 이렇게 김해 김씨면 김해 김씨, 은진 송씨면 송씨, 그렇게 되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는 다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낳고 낳듯이 그 형제. 그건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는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에베소서 1장 4절을 시작하면서 언제부터 하나님이 택정하셨느냐 하면은 창세 전부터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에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때부터 택하사, 무지 아주 언제 했는지 자기는 모르지만 일찍부터 택정해서 우리를 복 주시려고 그 어마무지한 그러한 권세를 주셨다는 것인데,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또 성령으로 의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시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해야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는구나 알지, 그냥 남에 따라서 교회 가니까 나도 교회 가는 거지. 40년이 넘도록 50년이 넘도록 확실한 그 테마를 몰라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영적 거듭남은 바로 중생입니다. 다시 태어난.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거듭났냐고 물어보지 않습니까? 니고데모 예수님한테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하듯이. 그래서 중생 그러면 이제 이게 다시 태어난 생인데, 불교에서 말하는 중생은 무리중자를 써서 이게 속세에 있는 사바세계라고 해서 다 이런 여러 사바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는 중생은 born again, 다시 태어난, 다시 the new birth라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네, 바로 영생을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 사람이 태어나서 죽으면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 육과 영체가 있어서 영은 영 꺼지지 않는 지옥불로, 그리고 이제 육체는 흙으로 되지만은, 그렇지만 예수님 똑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자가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그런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하듯이, 구원은 예수님한테 있는 것이다. 구원은 그 오직 한 분 예수님으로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대속해 주신 그 은혜로, 그 은혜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8절 말씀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고.
우리가 늘 묵상하는 갈보리 십자가 보혈이 그때 보입니다. 우리는 항상 십자가 보혈 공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오늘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항상 은총 입어 중한 죄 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 손잡고 올라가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계시의 말씀을 주신다는데, 우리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가면 우리가 계시의 말씀이 나오듯이, 계시란 뜻이 바로 열개, 마음을 열어서 보일 시 보이게 한다는 것인데, 마음을 열어서 보여줄 수 있게 하는 것이 계시인데, 이 계시는 자연적인 현상에 의해서 보는 계시가 있습니다. 그 계시는 일반 때가 되어 이르러서 요즘에 많이 피어서 또 요즘 지고 있는데 하얀 목련이 피어서, 목련꽃은 꽃이 먼저 피고, 물론 진달래도 그렇고 개나리도 그렇지만 꽃이 먼저 피고 잎은 나중에 핍니다. 맞아, 바람이 흔들릴 때 목련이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있는데 흔들리는 거 보면 꼭 찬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목련꽃이. 야, 그래서 목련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한다. 그게 바로 자연 계시라고 우리가 이름합니다. 예, 그렇지 않고 특별 계시가 있는데 성경 66권이 바로 특별 계시, 성령의 우리 감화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천국, 우리 영안을 열어서 마음을 열어서 보일 수 있는 특별, 때가 이르러 우리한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항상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이 항상 특별 계시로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항상 있어야 시험에 들지 않는다는 것이, 그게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자가 시험에 들지 않고 그 자가 우리의 가는 길을 특별히 인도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기록 목적이 직시해서 기록하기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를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본문 14절 말씀에 그 아주 정확한 해답이 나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그분이 부활하신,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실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을 가장 쉽게 표현하자면 예수님 본래 독생 성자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또 다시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임마누엘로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어떻게 성령과 성령님으로 인해서. 그래서 항상 삼위일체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항상 역사하신다. 그래서 우리의 거듭남이 바로 중생, 다시 태어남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권세가 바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해서 우리가 이 선한 이웃의 공동체로서 부름받은 귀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이 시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되고, 이 깨달음이 있어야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첫째 조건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첫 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라 말씀이었고, 예수님이 바로 세례를 받으시고 첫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 제목이 회개입니다. 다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조건에 맞는 다음 항상 우리가 말씀, 근데 이 T 성경 공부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암기를 해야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할 때 진짜로 예수님 옆에서 역사하는 역사함이 느끼실 때까지. 그래서 오늘 주제가 거듭남인데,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13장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래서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12절, 13절, 14절이 줄줄줄 나와야 돼요. 나와. 내가 원래 나오려면 뭐가 좋냐면 절대 치매가 안 걸립니다.
예, 치매 확실해요, 이건 이제. 그래서 힘이 들더라도 다음 주에 이제 회개, 이과 회개인데 회개할 때 12절만 외운 사람, 13절까지 외운 사람, 14절까지 다 외운 사람. 그래서 구분해서 하나님이 상을 주십니다. 그럼 우리 목사님은 이런 성경 읽기에서 통닭도 신작하는데 저는 하나님한테 부탁해서 큰 복을 주시라고. 그래서 <laughs> 꼭 외우시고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시는 이 말씀이 왜 그걸 느꼈냐면은 제가 그 신학을 하면서 처음에는 대학 과정은 야간 대학교를 다녔고, 이 대학원 과정은 이제 광나루 우리 그 유명한 장신대학원을 다녔는데, 다니면서도 줄줄줄 항상 이 성경 구절을 외우고 다니는데 진짜 살아 움직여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시편 1편이 계속 움직이는데, 복 있는 사람은 이제 지금 제가 외우는 이 구절은 개역 개정이 아니라 개역 그때 시작한 라서 뭐 입이 다 달라버리니까 안 고쳐지고 그냥 나오는데, 개역 성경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런데 이제 숨쉬고 이제 이렇게 쭉 암기를 하고 다니는데 그 말이 움직이는데 어떻게 움직이느냐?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아갈 때 악인을 따라가지 않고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쫓아가서 서는 그 자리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또 앉아야 되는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어떻게 한다? 오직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항상 묵상하면서 잠잘 때도 말씀 묵상하면서 하면 이게 잠속에서 굉장히 평안합니다. 푹 자게 되고. 그때 제가 그 신학교 다니면서 집에 들어오면 11시, 11시, 빨리 오면 11시 반, 늦게 오면 12시 반. 예. 그래서 근데 4시 반까지 가가지고 시흥교회 개수를 담당해가지고 한 3시간 자고 일어나서 세 번 예배 한 번도 빠짐없이 갔다. 저는 그걸 자랑으로 얘기했는데, 그렇게 말씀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좀 힘드시더라도 치매 예방을 위해서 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4절까지 꼭 외우시기. 그냥 줄줄줄 이렇게 나오시게, 이게 어떻게 나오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손 꼭 붙들고 항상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